예수님의 비유 시리즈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잃은 양 비유, 또 잃은 드라크마 비유입니다. 이어서 나오는 내용은 그 탕자의 비유죠. 다음 주에 그렇게 이제 살펴보겠는데요. 원래 이 비유들은 우리가 잃은 양 비유, 또 잃은 드라크마 비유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정확한 제목은 잃은 양을 찾은 목자 비유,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 비유, 이게 정확한 제목입니다. 이제 제목을 어떻게 정하냐에 따라서 전개 과정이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뭐 잃은 양 드라크마 비유라고 하니까 이렇게 제목을 붙였는데 원래 제목은 이제 그렇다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이 비유들의 공통점이 있죠. 뭐 잃은 양, 드라크마, 또 잃은 아들, 탕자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공통점이 뭡니까? 잃었던 것을 찾았다, 이제 그런 내용이잖아요. 양도 잃어버렸는데 찾고, 드라크마 돈도 잊어버렸는데 찾고, 아들도 집 나갔는데 다시 찾고, 이제 이런 내용이 바로 이제 누가복음 십오 장의 내용입니다. 어찌 보면 좀 다 비슷한 것 같은데 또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 각각 비유의 특성이 있고 또 독특한 내용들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뭐 큰 주제는 하나님께서는 그 잃어버린 자들을 찾는다, 이제 그것을 말씀하시기 위한 비유이죠. 그 내용이 이제 뭐 칠 절에도 나오고 또 십 절에도 나오고 이제 그 내용이 그건데, 오늘 말씀의 비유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이 오늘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보시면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니 그랬어요. 지금 이 예수님의 비유를 누가 들었습니까? 세리와 죄인들이 지금 듣고 있죠. 근데 그 옆에 또 누가 있냐면 이 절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그러니까 거기에 죄인과 세리만 있는 게 아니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지금 이 두 부류는 완전 정반대 부류입니다. 근데 오늘 누가복음 일 장 십오 장 일 절 이 절에서는 약간 비교하듯 이 두 부류를 같이 지금 기록을 하고 있어요. 세리와 죄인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그들에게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은 지금 누구에게 말씀하셨습니까? 일 절에 보니까 세리와 죄인들에게 지금 말씀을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초점이 세리와 죄인들에게 초점이 지금 가 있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은 세리와 죄인들에게 말씀하셨는가? 지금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뭐 했다고요? 수군거렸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니 왜 죄인들하고 그들을 영접하고 그들과 음식을 먹고 왜 저러지? 아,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죄인하고 세리하고 좀 밥 먹으면 안 됩니까? 예. 배고프면 같이 밥 먹을 수 있죠. 서로 알고 하면. 근데 지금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왜 이런 말을 했냐면, 당시에 이 세리와 죄인들은 이제 상종을 안 했습니다. 사람들이. 더욱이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 참 훌륭한 랍비 선생님 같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 자기들보다 더 탁월한 지금 말씀 해석과 그런 하늘의 진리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동안 어디 은둔에 있다가 내공을 쌓고 나온 랍비인가 보다, 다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종교 지도자들은. 그런데 그러지 않아도 약간 좀 이런 견제의식이 있는 상황에서 죄인들, 세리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리니까 옳거니 하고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생각할 땐 절대 세리 죄인들과 함께하면 안 되는데 왜 안 되냐? 율법이 안 되게 되어 있어요. 죄인과 세리는 함께 상종하면 안 됩니다. 왜? 율법의 죄와는 멀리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죄를 짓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당시 사람들은 당연히 죄, 죄인과 세리와는 함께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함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마땅한 거죠. 수군거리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그렇게 율법을 잘하는 분이, 선생님, 랍비라고 하는 분이 죄를 묻고 한단 말이야? 이렇게 지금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죠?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라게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죄인들 때문에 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죄인들을 만나야죠. 여러분, 의사가 건강한 사람을 만납니까? 아픈 사람을 만납니까? 당연히 아픈 사람을 만나는 거죠. 예수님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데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지금 세리와 세인들을 만난 것입니다. 율법의 잣대로 보면 죄인이라고 정죄당하고 그들과 상종을 안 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기 때문에 그들을 만나시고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또 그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참 진리를 가르쳐 주시고 죄로부터 돌이킬 수 있도록 그들에게 기회를 그렇게 주시죠. 이처럼 예수님은 늘 연약한 자들, 또 부족한 자들, 또 위로가 필요한 자들, 도움이 필요한 자들, 보살핌이 필요한 자들, 예수님 이런 자들을 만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예수님을 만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야 할 이유가 있다면 그것이 뭐냐? 내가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예수님 나를 만나 주십니다. 지금 죄인들을 만난 것처럼, 세리들을 만난 것처럼 지금 그들을 만나 주시는 거죠. 유대 사회에서는 그들을 가르쳐서 죄인이라고 지금 말을 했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지금 잃어버린 양, 잃은 드라크마를 얘기하시잖아요. 다른 말로 하면 지금 이 죄인과 세리들은 어떤 사람들이라는 겁니까? 잃어버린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 소중한 것이 있을 때 그것을 잊어버리면 어떨까요? 막 그것을 찾느라고 막 난리죠, 그죠? 며칠 전에도 우리 집에가 뭘 하나 잊어버렸어요. 그, 그 찾느라고 다 돌아다녔는데, 어, 다 소중하면 다 잃어버린 걸 찾기 마련인데, 오늘 그 소중한 것 중에 두 가지를 말했는데, 원래는 세 가지죠. 뒤에 아들까지 하면. 근데 오늘 두 가지를 보면 양하고 돈입니다. 이 양을 지금 목자가 잊어버렸잖아요. 근데 양을 백 마리를 돌보고 있는데 한 마리 잊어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어떻게 한다고요? 그걸 찾으러 지금 들로 나갔습니다. 근데 찾았어요. 그랬더니 오 절에 뭐라고 했냐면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육 절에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아 다 함께 즐기자. 하, 내가 양을 찾았다. 잔치를 벌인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맞을까요? 틀릴까요? 아, 너무 좋잖아요. 잃어버린 양을 찾아가지고 사람들 불러가지고 같이 뭐 잔치하는 게 너무 좋잖아요. 그렇죠? 근데 말씀을 자세히 보면 아흔아홉 마리를 놔뒀어요, 지금. 어떻게 되든 말든. 그리고 한 마리 찾아 지금 다녔다는 겁니다. 그리고 와서는 지금 잔치를 벌이는데 구체적으로 기록은 안 되어 있지만 여기 보면 벗과 이웃들, 그러니까 여러 명을 모아서 나와 함께 즐기자. 이러면 즐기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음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음식이 있으려면 당시에 기쁘고 즐거운 축제는 고기와 예, 포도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잃은 양을 어떻게 해야 돼요? 다시, 다시 잡아야 할 판인 거죠. 이게 앞뒤가 좀 안 맞습니다. 근데 또 이어지는 잃은 드라크마도 마찬가지죠. 지금 열 개의 드라크마 중에서 하나를 잃어버렸어요, 집에서. 근데 그 잃어버렸는데 어떻게 했다고요? 온 집안을 뒤져갖고 찾았어요. 찾았는데 아니 그것 때문에 너무 기뻐가지고 또 어떻게 한다고요? 구 절 보세요. 찾아낸 즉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도 지금 잔치를 벌인 겁니다.
여기서 드라크마는 데나리온하고 같은 화폐거든요. 당시 단위인데 하루의 품삯입니다. 장정의 품삯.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이게 뭐 십만 원이 될 수도 있고 이삼십만 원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또 다시 잔치를 벌이면 돈이 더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럼 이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배보다 배꼽이 크다 이 말 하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냥 찾았으면 조용히 있으면 되는데, 야, 내가 잃어버린 거 찾았다, 와라, 다 막 잔치하자. 지금 이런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잃어버린 걸 찾았으니까 뭐 너무 기쁘고 즐거운 건 맞지만 또 그것 때문에 잔치를 벌려서 또 돈이 들어가고 또 이렇게 수고가 들어간다면 이게 좀 앞뒤가 안 맞죠. 근데 왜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셨을까 하는 겁니다. 우리가 당시 이 유대 사회의 문화를 조금 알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이 양은요, 잃어버린 양을 찾은 목자 비유에는요, 이 양은 단순히 짐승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 양을 찾아 나서는 거예요. 저 들의 어딘가에서 지금 길을 잃고 헤매이는 그 양을 찾아 나서는 겁니다. 우리 얼마 전에 뉴스가 그 있었잖아요. 한강에서 그 아들이 그 죽어가지고 막, 막 이슈가 되고 계속 수사를 하고 지금은 종결이 됐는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 아버지를 생각할 때 어떻습니까? 사건이 어떻든 천에. 그 아버지 입장에서 어때요? 이미 아들은 죽었지만 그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를 알고 싶잖아요. 지금 이 양을 잃은 목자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짐승인데 왜 그러지? 아니었어요. 당시에는 짐승을 같이 키우거든요, 사람이. 근데 여기서 백 마리라고 했으니까 백분의 일이 아니라 당신의 양을 어떻게 키우냐면요, 지금도 이제 이스라엘 가보면 양을 수백 마리, 심지어 천 마리씩 키웁니다. 그 양을 돌보는 이제 목자들이 몇 명이 있죠. 근데 당시에는 여러 사람들 집에 있는 양들을 다 모아가지고, 그땐 사료 같은 걸 줄 수 없기 때문에 목초지를 가는데, 목초지는 저 북쪽에 있거든요. 아니면 중앙에 고, 고지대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이 양을 끌고 한참을 가야 돼요. 가다 보면 어때요? 뭐 골짜기도 지나고 막 이러다 보면 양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저녁 때 와가지고 우리에 다 넣다 보면 내 양이 없어진 거예요. 모르죠. 막 천 마리씩 있는데 거기서 어떻게 압니까? 양이 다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나중에 우리에 넣을 때 아는 거예요. 근데 저녁 때 알았으니까 그때 찾아가는 겁니다. 온 들판을 찾아 헤매는 거예요.
마치 자식을 찾는 마음으로. 그래서 양을 찾았어요. 그럼 어때요? 너무 기쁜 거죠. 그냥 나만 이 기쁨을 누릴 게 아니라 아는 동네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내가 잃어버렸는데 찾았다. 그 말을 하는 겁니다. 잃은 드라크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장정의 하루 품삯 정도인데 왜 이 여인이 이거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막 또 사람들 불러갖고 잔치를 하냐? 당시에 이 유대사회에 이제 결혼할 신랑이 신부에게 이 열 개의 드라크마를 실로 묶어가지고 신부에게 마치 이렇게 우리 결혼하기 전에 보면 함 같은 거 들어가는 거 있잖아요. 결혼 전에 이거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 결혼의 증표가 되는 것이고요. 여인은 그거를 잘 간직하고 있어야 됩니다. 결혼하기, 결혼식 전까지. 그래서 그거를 꼭 가지고 있는데 이제 실로 묶었으니까 이게 잘못해가지고 갖고 있다가 목에 걸고 있다가 이제 목에도 걸고 이제 머리에도 쓰는데요. 끈이 끊어져 갖고 그게 굴러 떨어진 거예요. 근데 유대 이 가정의 가옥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이 흙벽돌로 지어가지고 창문이 하나입니다. 근데 뭐 유리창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창문이 하나고 구멍을 뚫어놓고 다 커튼으로 막아놨어요. 그러니까 막으면 깜깜합니다. 그러니까 낮에도 깜깜해요. 방 안이. 그 구멍으로 햇빛이 조금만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리고는 땅바닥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볕단을 깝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동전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볕단을 다 걷어가지고 지푸라기를 걷고 땅을 바닥을 다 쓸어가지고 그 깜깜한데 불을 켜서 찾는 겁니다. 근데 그걸 찾아야 돼요. 왜? 결혼할 남편이 나에게 준 언약의 증표인데 잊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결혼 전까지 꼭 그걸 간직해야 되는데 아 잊어버린 거예요. 큰 낭패죠. 그런데 찾다가 찾다가 결국 그것을 찾은 거예요. 애타게 찾다가 지금 찾았습니다. 당연히 기쁜 겁니다. 그래서 친구와 이웃들을 다 불러다가 지금 이 잔치를 연 거예요. 지금 경제적인 손익을 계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돈보다 더 소중한 것을 그들은 지금 찾았기 때문이에요. 이 영어 성경을 보면 잃은 양과 잃은 동전의 이 비유를 영어로 뭐라고 써놨냐면 The lost sheep이라 그랬어요. the라는 정관사를 붙였습니다. 그 양, 그 양을 내가 잊어버렸어. 찾아야지. 그리고 돈은 뭐라 했냐면 my lost coin이라 그랬거든요. 나의 소유격을 써서 그냥 많은 그 코인 동전 중에 하나가 아니라 내가 꼭 갖고 있어야 할 그 동전을 잊어버린 거예요.
다른 거와는 대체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이 비유를 왜 하셨다고요? 잃어버린 자들을 다시금 되새기기 위해서. 죄인과 세리들은 사람들에게 정죄받고 손가락질 받는, 상종도 하지 말아야 할 그런 사람이지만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들은 다 잃어버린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 보면 너무나 안타까운 자들이에요. 원래 저들도 다 구원받을 백성들이고 저들도 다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자들인데, 여러분, 죄인은 성전에 못 들어가거든요. 성전에 들어갔다면 큰일 나죠. 그래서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너무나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먼저 그 잃어버린 자들을 찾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찾아야 할 잃은 자는 누구입니까? 내가 잃은 동전, 또 내가 잃어버린 양이 우리에게 다 있거든요. 여러분, 유레카라는 말 아시죠? 유레카! 헬라어로 찾았다 이 뜻이거든요. 그 대수학자인 아르, 아르키메데스라는 그 사람이 이제 했던 말이에요. 하루는 이제 왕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 왕관에 은이 얼마나 좀 포함이 됐는지 좀 측량 좀 해봐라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왕관에 은, 은이 얼마나 됐는지 어떻게 압니까? 녹여봐야 알잖아요. 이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하고 목욕탕 속에 들어가서 이제 곰곰이 생각하다가 딱 생각을 해낸 거예요. 아, 물속에 넣으면 그 부피를 측량할 수 있구나. 그래갖고는 벌거벗은 모습으로 길거리에 나와갖고 유레카 이랬다는 거예요. <laughs> 찾았다. 그래갖고 그 왕관을 물에 넣고 그래서 그 은의 부피를 쟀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잃은 양을 찾은 사람, 잃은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 어때요? 유레카 외친 거예요. 찾았다 이렇게 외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유레카 외쳐야 할 잃은 자가 있어요. 지금 이 두 비유는요, 양은 밖에서 잃어버렸어요. 동전은 집안에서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집안에도 잃어버린 자가 있다는 말이에요. 집 밖에도 잃어버린 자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그 이야기를 하시면서 뭐라고 했어요? 그 잃은 자를 찾으면 천국에 있는 아흔아홉 명의 의인보다 내가 더 기뻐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그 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 뭐라 했습니까? 죄인 한 사람이 이렇게 회개하면, 그러니까 주님께 돌아오는 거죠. 찾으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큰 기쁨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잃어버린 것을 찾으라는 사명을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들 안 하시네. 아멘. 예. 혹시 나는 유레카 외쳐보신 분 계세요? 예, 다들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다시 유레카를 외쳐야 돼요. 주님이 잃어버려서 안타까워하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여전히 주님을 떠난 자들, 또 하나님이 잃어버린 자들을 우리가 관심을 갖고 늘 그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주님이 잃어버린 것을 내가 찾아드리는 여러분 그러한 성도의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즘에 다들 이렇게 바쁘신지 몰라요. 근데 사실 세상이 바쁘잖아요. 이 시대가 너무 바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바빠요. 참 그냥. 이 코로나 때문에 사실 조금 그게 멈춰진 건 사실입니다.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우리가 앞만 보고 달려오고 쉬지 않고 달려가고 막 그랬는데 아, 코로나 때문에 완전히 그냥 딱 멈춰버리니까 우리가 이 멈췄을 때 여러분 우리의 주위에 있는 잃은 양들, 잃은 자들을 우리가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또 그 잃은 자들을 찾아서 주님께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